말이 되네 이게.
예술 형님. B형 지금 없는데요? 네, 안 했어요. 완전 예술이에요, 완전 예술.
오!
이쪽 있죠, 이쪽.
오 예.
네. 하나 들고 내려가. 우와!
와, 잘 쏜다. 아우.
내가 원래
갈아 빼서 잘 쏘네. 언제 쏘는 거야 또?
앞에
와.
부산 불꽃축제 광안리입니다.
오, 이쁘다.
와, 확실히 여기서 봐야 되는구나.
아,
왜 여기서 봐?
여기서 봐야 되네.
부산 내려왔어.
잘 좀 찍어주셔. 아, 교회 때문에 제가 망했네.
아니 어디? 아, 형님 저기 뭐야? 내일 목요일 생일 때문에 못 오는 거 아니에요?
와우.
아, 이거 30분 안에
같은 보름달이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돈 엄청 퍽 있는 거야.
바로 보내겠습니다. 예.
몇백억이야 이거.
어.
하나에 1억씩이라며. 어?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하나 1억은 아니야.
와, 장관이다 장관.
아, 내 안 나와.
다리 너무 예뻐.
어, 이뻐.
아니 다리 저게 누가 보면은 그냥 형광등에 나와.
근데
애드벌룬 띄운 거라고.
그치.
늑대로 변한 사람은 없네.
나야.
아우.
자, 골드비치가 이게 완전 짠다고 저.
아니, 평소에 늑대인데 저거 뜨면 사람으로 보나.
사람으로 변해. <laughs>
와. 나 앞에 터지는 것 같아.
야, 서울 거는 보지도 못하고 부산에 와서.
근데 서울 거보다 이게 훨씬 더 화려하대요. 돈도 많이 들고 진짜. 예, 아시아에서 최고래요.
아, 그래서 월드 저기라고
아니야.
예.
그랬구나.
형 맞아. 유명해. 아시아 최고래. 서울보다 훨씬 낫대.
내일 아침에 광안리 아침에 거기 바닷가 가면 되겠네.
오늘 못 온 사람 야근 무지하게 올리겠고.
우리는 몰라서 불꽃 축제 하는데.
예.
맞다. 형 전화기 줘봐.
그러니까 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부산 바보주막 여기 광안리 바보주막에 올리면 내년에는 돈을 많이 올 거야.
걔 전화.
네.
대주.
어.
내 전화기 못 갔어.
네, 여보세요?
대주 8시 온다 그랬는데.
네. 네.
전화 안 받으면 삐져. 내가 좀 줄게. 충전해 줄게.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네.
아, 멋있다. 오, 예! 예! 다리 갈랐네. 아.
대주님. 아, 분명히요, 정말. 아, 내려오지 마요.
왜요?
빨리 와요.
와우! 와우!
우와.
아, 오늘 나가셨네.
와서 옥상으로 올라오세요.
와우!
끝났구만.
5층 가서 기다리고 계세요.
아니, 아까
저기 줄 서서 키를 찍고.
요!
오늘 날은 진짜 아무.
예.
날 잘 잡으셨어요.
아.
날 정말 예술이다.
오, 예!
역시 가이드 할 자격이 있어.
아니, 보통 운이 좋으면은 소 뒷걸음치다가 주작.
그러니까 되는 사람은 아우,
우와!
와!
예쁘다.
치마를 잘 안 입네. 아,
카메라 잘 안 잡혀.
안 잡히지, 눈으로.
그냥 구경해 잠깐. 오, 예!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오!
우와!
와, 이건 죽인다.
우와!
야!
와, 진짜 예쁘다.
저거다, 저거 잡아야 돼.
와! 소원 빌어야겠다.
와,
와! 와!
너무 예쁘다. 세상에.
아니요, 사장님.
야!
아, 그거 아니에요.
또 전화하신다고.
이게 십자가가 문제긴 문제네.
아, 사장님은 나 지금
와우, 와우!
빨리 나가.
어.
또 전화하신다고.
제가 봤는데
아, 저 밖에 있을까?
키를
아, 멋지긴 하네.
계속.
주차 하신다고
너 쏘는다. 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빨리 소원 빌어.
말라고.
진짜.
빌었어 이미.
네, 빌고 있어.
오늘 못 쳤기 때문에 주차난이 되게 심각하는데 뭐 그래서 가지고 뭐 자기 나도 달라고 해가지고 말라고
하나만 더 빌어. 나도 못 응?
달이 진짜 보름달 비슷하게 떴네.
해가지고 그냥 사장님께서
보름은 아니야.
조금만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약간 기울었어.
오! 저거 언제 쏜 거야?
예, 예.
카메라 못 찍었는데. 저거
예,
근데 높이 올라가는 것들이 대박인 것 같아.
저게 예뻐. 저게 예뻐.
높이
예, 예.
저게 예뻐.
올라가는 것들이.
예.
이
그러니까 높이 올라가는 것들이
오, 예!
아,
못 올라갔어.
아니, 내가 사장님한테 연락 와서 지금 주차 때문에 사람이 땡겨서
저기 높이 올라간다, 쟤.
오, 잘 찍었다, 이거.
그러니까 사장님이 내려오지 말라고.
저 잡아, 저 잡아, 잡아!
예. 근데 그 전화를 솔라팀 렌탈 사장님 가든가 봐.
멀리 가는 거야.
아, 늦었네, 씨.
차 뭐냐 그러면서 아까 소나무 저기 뭐 누님이 가서 이렇게 얘기하고
생각이
오.
와우!
멀리 나와 있다고 해서 어디가 장난 아니네.
근데 그 얘기야. 우와.
얘는 언제 올라가는 거야?
와.
아우!
와, 대박이다, 이거.
더 잘 찍었다, 내가.
아니 그러니까 필요 없어요.
이야.
교회 주위를 불꽃이 튀는데? 아, 달 주위로 뺀다.
저 남부산교회만 없으면은 금상첨화인데 뭐 할 수 없지.
아니야, 불꽃이 터지니까 십자가가 잘 안 보임.
예.
아.
오, 예!
내 옛날 여자친구가 오타를 잘 쳤는데 오타 중에 최고가 저거였어. 삽자가.
깜짝.
<laughs>
아,
지금도 기억이 나. 아, 그 오타가
남자친구가
뒤에 있는 차가
왜요?
어, 내게로 온다!
나가려고 했나 봐. 지금
이야!
오타 중에 지금도 평생 못 잊을 오타였어.
빼줬나 보다. 지금.
진짜 전화 있는데 걸었더니 그 거기였던 거야.
삽자가.
다른 일 없네 뭐.
야, 저거 멋있다.
십자가 멋있어.
<laughs>
십자가를 포위했네.
갑자기 십자가 멋있어 보여.
아니야, 터지니까 안 나와 십자가가.
와우.
안 나오지 당연히. 빨간색.
아, 예쁘다.
좋네, 쏘아다네.
오. 와, 대박.
와우! 카메라는 저렇게 색깔이 안 보이네.
야, 참고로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맨 마지막은 저 광안대교에 폭포수가 쏟아진다고.
네. 아, 그럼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laughs>
더 이상 올라가면 하늘이야. 참아.
응?
더 이상 올라가면 하늘이야.
저기 골든 비치 파킹 빌딩?
야, 다리 또 죽여준다.
달에 맞춰서 했겠지.
그치.
당연히.
아, 진짜 대단하다.
아, 옷 잘 입고 왔다. 안 입고 와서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추워서.
와우!
오, 예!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디 있으냐? 찾아!
아직 10분밖에 안 됐어. 진짜 이걸 계속 봐야 돼. 지금만 10분이 10분이 좋은 거지.
앉아, 앉아 이제.
오, 예!
그다음 30분 지나고 아씨.
어.
뭐?
근데 막판이 더 세잖아.
그렇죠. 그렇긴 하죠.
정말 완전히 잠깐 7분 쉬었다 올까요?
아, 왜
<laughs>
뭐야?
아니면 여기 살짝 앉아도
아니야. 다리가 아프진 않아, 누나. 내가 그렇게 나이 들고 나 그렇게 보여?
다리 떠는 거.
진중이라서 그래요.
에, 돌만하네.
이게 눈하고 보는 거하고 다르네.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이걸 좀 높여지.
이게 눈하고 보는 게 다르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해서
왜?
자주 올라온 데가 아니잖아.
아, 자주 올라오고 안 올라오고 좀 높여주면 되잖아. 얼마나 좀 비싸게 하겠다.
찍을 만큼 찍었네.
와.
막 이랬으면 좋겠어. 막 여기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이런 거.
웰컴 to 졸래.
Welcome to 부산.
오, 예!
아, 레이저라도 좋다.
아, 멋있다.
여태까지 부산시장이 다른 사람 이름이 써 있었다는 거 아니야.
허남식 이름.
오거돈 부산시장.
서병수 씨. 친박의 핵심.
소문이 많이 해먹었다 그러네, 서병수.
아.
뭐야, 보이.
예.
누구야? 누구야?
잘 가봐.
쏜다, 쏜다. 아, 쏜다, 이제.
막 쏘네.
야, 이게 눈하고 보는 거하고 약간 다르네.
뭐야?
카메라하고 그거 약간 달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찍을 만큼 찍었는데
니도 왔나?
네.
멋있는 거는
아까 없던데?
네. 언제 왔나?
멋있지 않은 거 찍었어.
저는 전주에서 와가지고.
왔어요. 자, 내 거로 한번 찍어.
야, 달도 떴네.
예.
예, 달 떴어요. 제가 띄우라고 했어요.
근데
아, 이제 막 쏟네 진짜 막 쏟아붓는다.
아까 글씨가 오거돈 부산시장.
맞아. 오늘 옷이야 밖을 물 안 오나?
그게 <laughs>
전화기가 예?
에?
옷이 전화기가 밖을 물 올라가라 하지 반사에.
여기서 보세요.
광안대교에 오거돈 부산시장이라고 자막이 딱 떴었거든요.
아부하고나 아이고.
아니 어디 이런 좋은 명당을 하나 얻었대.
근데 해마다 그랬을 거
<laughs> 다 보여.
이거 쳐다보는
아니에요.
그렇지.
그죠?
아니 이게 2년 전에는 없었는데 이
이거
이게 딱 잡힌 거요.
인사하세요.
타워가 그래 이게 그냥 얼마나
네.
와.
밑에는 전쟁 일어난 것 같아가 무서워서 못 앉아있더라.
<laughs>
<laughs>
아, 우리 문장인 아니 문장인데. 우와. 소원 비시래요.
손 없어.
<laughs>
그 우리 손녀는 데리고 절로 가붙다.
어디로 해?
뻥뻥거리면 아 놀랬까지.
놀랜다. 나도 깜짝 놀란다.
그러니까 아가이 놀랜다고 저 안 들리는 대로 참으로 가붙어.
아,
아, 그 애들은
와, 정적으로 하구나 이게.
애들이 안
근데 이게 건너편
소리지 말라고 정적으로 하게 하네.
아니야.
아파트는 엄청나게 울려. 진동이.
아니야, 아니 저기 신나는
진동이.
오, 저거 멋있다.
것도 뭐 다.
이게 1년에 한 번 하는
그래 저기 안 들리.
네.
아시아 최고래요.
아시아 최고래.
그러니까.
부산 서울보다 낫대요.
그러니까 너가 희한하게
진짜
아, 예.
맞춰.
그러니까.
내년에는 배 타고 볼까요?
왜 타도 돼요?
좋습니다.
여기 다 서봐. 사진 한번 보자.
아유, 조심해야 돼요.
아니, 다 서봐.
제발 까불지 마라 니는.
근데 사진 안 찍혀요.
위험하다, 위험하다.
사진 안 찍혀요.
안 나오면 사진 찍자.
어두워서 안 나와요. 뒤에 뒷배경에 환해서 안
아, 이거 위험해, 여기.
내년은
나와요.
지나?
술 먹고 괜히 저거 하지 마라.
네.
떨어지면 그냥.
아, 잡았어.
멋있다.
물고기도 잡았어요.
빨리 봐.
어, 예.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오.
진짜 이거다.
와, 더하네.
와, 진짜.
와.
와,
어우, 저건 나한테만. 와, <laughs> 저거는 심한데?
대박이다.
저는 엄청 쏟아붓는데?
장난 아니다.
야, 미쳤다, 저거는.
대박이다.
아, 아시아 최고 맞.
나 쏟아 뭐야?
야, 아시아 최고 맞네.
미쳤다.
서울도 있지 않아?
와,
받아라. 혹시 자유롭잖아.
그러니까. 와, 미쳤어, 미쳤어.
저거 해놔 놓으면은 십자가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하늘에 축복이 돼.
와.
진짜 멋지다.
와,
우와, 이거 막자리.
애 있는 애들 난리야.
그 여의도
미리 미리.
누나 잘 찍었어?
축제하고 자꾸 이제 경쟁을 하려고.
아유, 좀 가서 비켜.
그래 더 해마다 그쪽에 하면은 더 하려 그러고.
자, 잠시만요. 조심하시고요. 어우, 이제 한 번 더 남았을 것 같은데? 20.
왜 저게 진주 남강하고
아, 풍동.
내가 아까 다리 건너오는데 트럭들이 불꽃 한다고 그거들 하포 억수로 많이 써가 있더라고.
네.
아.